안녕하세요. 오늘 올리브쇼의 활력소 나태주입니다. 제가 오늘 리뷰할 제품은요, 여러분, 요즘요 저 같은 남성들 사이에서 아주 아뜨 아뜨거 아뜨 아뜨거 그렇게 뜨거운 핫한 제품입니다. 오늘의 리뷰템은요, 바로 이 친구들입니다. 뿅! 하나는 보라색, 하나는 파랑색. 바로 남자 다이어트 제품, 이 파란 통 그리고 파란 물입니다. 자, 제가 진짜 밥, 뭐 면, 빵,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진짜 우리가 일상생활에 달고 살잖아요. 근데요, 먹는 거 진짜 좋아하는데 스케줄이 바쁘다 보니까 운동을 사실 예전만큼 많이 못해요. 살이 찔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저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옆구리 살이 막 나오려 그래요. 예. 자, 이 파란 통 같은 경우에는요, 다시 한번 설명해드리면 체지방 감소에 도움이 되는 가르시니아 추출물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또 음주 가무 많이 하시는 분들 많죠. 이 간 건강에 좋은 밀크시슬, 그리고 지구력 상승, 이 지구력 상승에 좋은 옥타코사놀 추출물이 여러분 들어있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가르시니아는 어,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합성되는 것을 좀 억제를 해줘서 체지방을 컷! 컷! 시켜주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살이 찌는 이유를 이 친구, 이 가르시니아가 차단을 시켜줘요. 거기다가 여기에 핵심, 바로 밀크시슬. 다이어트를 좀 여러분들 무리하게 막 하다 보면은 갑자기 얼굴이요, 아, 늙어 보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다이어트를 너무 많이 하면 또 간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바로 이 파란 통, 이 친구는요, 밀크시슬, 가르시니아, 그리고 옥타코사놀, 이 한 번에 이 모든 거를 섭취할 수 있는 바로 올인원이라 바로 이렇게 엄지를 제가 주곤 하거든요. 그리고 이 제품은요, 식후 딱 두 알만 챙겨주면 되는데요. 하루에 세 번 챙겨 먹는 걸로 체지방 감소, 그리고 간 기능 개선, 거기다가 마지막 지구력까지 이 세, 세 친구를 올인원으로 한 번에 챙길 수 있다니까 진짜 너무 좋지 않아요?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터보붐, 이 보라색. 자, 이 친구를 보면은 이 물에다가 얘를 타먹는 제품이에요. 활력도 오고 뭔가 에너지도 오고, 바로 주 원료는 아르기닌. 아르기닌이 성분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원래 보통 그 아르기닌 향, 냄새 때문에 좀 비려서 잘 못 먹는 분들이 진짜 이거 하나면요 끝이에요. 한 포씩 이렇게 짠! 너무 간편하게 돼 있죠? 한 포씩 이렇게 톡톡톡 쳐서 위에를 끊어줍니다. 짠! 그리고 하, 이런 것도 참 잘 만들었어. 여기 딱 물에 들어갈 수 있게끔 또로로로 하면은, 와, 이거 보세요. 와, 그냥 흔들지도 않았는데 알아서 파란색으로 변해가죠. 자, 물에 잘 녹는지 안 녹는지 한번 제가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Shake it, shake, shake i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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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it, and right, and left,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 짠! 회오리 바람. 한번 먹어볼게요. 와우. 뭔가 레모네이드에 여러분들 많이 드시는 파란물 있죠? 그거랑 좀 섞은 그런 느낌이에요. 네, 이게 확실히 운동 전에 섭취하면요, 부스터 역할, 이 친구가 부스터 역할을 해줘서 그런지 운동할 때도 여러분 노폐물, 이 땀 배출이 원래보다 훨씬 더 많이 일어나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운동 전에 섭취하면 부스터 역할이 있기 때문에 확실히 땀도 잘 나고, 그리고 이 친구로 인해서 칼로리 소모도 아주 잘 되니까 끝까지 운동을 계속적으로 내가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아주 운동 전에 먹어야 되는 꼭 필수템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파란 물이랑 그리고 이 파란 통 같이 먹으면 아주 딱 제격인 것 같아요. 너희들은 최강의 궁합! 뿅! 짠! 나태주의 리뷰! 반갑습니다. 여러분, 샹! 샹! 제 턱선 살아있는 거 보이시죠? 이 턱선. 어휴, 큰일 나겠다. 비일 것 같아요. 야, 이 친구 바로 이 파란 통을 꾸준히 먹으니까요, 여러분 정말 몸이 좀 확실히 한결 가벼워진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요새 제가 방송을 하면요, 너 왜 이렇게 살이 많이 빠졌어? 라는 소리를 되게 많이 보여요. 와, 그리고요 여러분, 하, 진짜 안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요즘에요 제가 운동도 못하고 있어서, 예? 매일 뭐 탄수화물 달고 사냐, 어? 뭐 핏이 예전 같지 않았는데 뭐 다시 살아났다니까요 진짜로. 바로 복근 공개하겠습니다. 와우, 진짜 이 파란 통 친구 때문에 제가 꾸준하게 나의 복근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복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운동 꾸준히 하시면서 이런 건강기능식품을 먹다 안 먹다 하지 마시고 저처럼 매일매일 꾸준히 드셔보시는 걸 저 나태주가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좋은 결과는 알아서 여러분께 따라올 겁니다. 여러분 모두 파이팅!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이 친구 때문에 내가 산다 요즘에. 어.
제가 평소에 먹는 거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주변에서 추천을, 다이어트 걱정 때문에 추천을 많이 해주셨어요. 이번 리뷰를 하면서 도움을 굉장히 많았던, 많이 받았던 제품, 바로 이 제품입니다.
네. 오.
이거 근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많이 봤어요, 이거.
맞아요.
혹시 그 서현 씨나 신봉선 씨 그 다이어트로 핫한 그 빨간 통 다이어트
빨강, 네.
아.
아시죠?
제가, 네.
네.
어, 알아요, 알아요.
제가 실제로 그거 지금 먹거든요.
아, 그래요?
네, 제가 실제로.
이거는 그거의 남자 버전입니다.
아, 남자 버전?
예.
어쩐지.
네네.
이게 밥 먹고 나서 챙겨 먹으면 탄수화물이 이제 지방으로 흡수되는 걸 막아주고 간 건강에 지구력 증진까지 이 친구가 잘 챙겨서 도와준다고
네.
너무 좋다.
하니까
너무 좋다.
아.
완전히 뭐 효자템이죠.
최고다.
근데 이게 간 건강에 좋은 거면 이게 피곤한 사람들한테도 되게 좋을 것 같은데요?
예. 그거 아시죠? 이 친구가 간 건강에 도움을 주니까 뭔가 야, 야근이나 회식을 할 때 막 피곤하신 분들 있잖아요.
네네.
네.
그런 분들은 사실 이거 하나면은 충분히 피로를 확 죽일 수 있죠.
너무 좋다.
예. 그리고 여기에 이제 옥타코사놀까지 들어있어서 운동하시는 분들에게 지구력 증진까지 도와주니까 훨씬 다이어트에 도움이
네.
진짜 너무 좋다.
되는 거죠. 네.
요즘에는 그 피로회복에 좋은 거 이십 대부터 많이 찾거든요. 이거 제 지인들한테 찐으로 추천해야겠어요.
그니까요.
강추예요.
너무.
피로는 또 한 번 쌓이면 계속해서 축적이 되지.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막 빨리 뭐, 뭐, 뭔가 한 가지 한다고 해서 확 풀리거나 그렇지 또 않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치.
맞아요.
꾸준해야 돼요.
맞습니다.
진짜 꾸준히 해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요. 요즘 운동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운동하시는 분들이 핫하게 챙겨 먹는 바로 아르기닌.
맞아, 아르기닌.
아르기닌.
장어에 들어있다는 그 엘 아르기닌이 무려 삼십육 배가 들어있어서
어머, 어머.
네.
어.
활력도 넘치고요.
엄청, 어, 뭐야.
운동 효과에도 좋다고 하는데
치롱.
장어를 따로 먹을 필요가 없네. 삼십육 배면.
없네, 진짜.
삼십육 배면 장어를 먹을 필요 없어요.
그니까요.
비싼 건 뭐하러 먹습니까?
대박이다.
이거는 물에 타 먹으면 돼요?
물에 타 먹으면 돼요.
어, 이거 냄새 봐.
물 양은요, 삼백 밀리리터에서 오백 밀리리터 정도 자기가 원하는 만큼 넣고 딱 한 포 넣고 shake it.
네.
Shake it.
깨끼.
Shake it.
바로 into your mouth.
야, 근데 저 주변에 운동하는 사람이 많은데 정말 아르기닌이 이렇게 운동할 때 더 힘을 나게 해준다 그래서
네.
음.
이거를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마시면서 이렇게 운동을 하더라고요, 실제로.
파란색이야. 오, 예쁘다.
그분 진짜 잘하시는 거예요.
어.
너무 예뻐. 색깔이 너무 예쁘다.
와, 색깔 너무 예뻐.
파란색.
색깔 합격.
청록색에서 지금 파란색으로 바뀌어요.
색깔 합격.
네.
뭔가 에너지 음료 같아요.
그러니까, 아,
어.
맞아. 그 파워, 응?
그, 파워, 응, 파워, 응.
아, 하응.
어?
맛 한번 보세요.
먹어볼까?
어?
맛 한번 보세요.
알아요. 어, 근데 진짜 약간 이온 음료 맛 나요.
음. 음? 그러네요.
신기하다. 냄새랑 좀 다른 맛이에요.
오.
우와.
어, 되게 단데?
어, 달다.
그치, 달지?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빨리 가루가 녹네요.
어,
엄청 빨리 녹아.
진짜.
지금 다 녹았어요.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야.
우리 지금 장어 서른여섯 마리 먹고 있다고요.
그니까. 오케이, 오케이.
많이 먹어야겠다.
들어와, 들어와.
많이 먹어야 돼.
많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된다.
야,
맛있다.
음. 아, 좋다. 이게 그리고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 가지고 다니기 쉽게 돼
맞아요.
휴대 편하고.
있어가지고.
포로 돼 있으니까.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날씨가 이게 이제 신, 선선해지면서 이제 운동하기 좋은 계절이잖아요.
음.
오늘 저의 리뷰 이템으로요, 여러분들 더욱 건강한 다이어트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와우.